개인적으로 구매를 하려고 그러면은 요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뭐 금액은 아, 이걸 직득으로 먹었다고? 와, 자, 야, 쌍간부츠인데, 야, 이 정도를 직득으로 먹었다는 거는 진짜 대단한 일이에요. 자, 옵션이 삼십 달려 사십 냉기에 삼십구 화염에 이십사 독정력에 빈감의 중강. 쌍간부츠가 인기가 많은 이유가 사냥할 때 중독 감소 그리고 빈감을 한 번에 해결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즉, 칠흑서리링을 빼거나 중독 감소가 필요한 그런 세팅을 부츠에서 한 번에 끝내는 건데, 그게 지금 레저렉션 와가지고 상당히 인기가 있죠. 지금 갖고 오신 거는 번개 저항력이 없는 거예요. 보통 번개 저항력이 있어야지 사냥할 때 좀 이롭거든요. 근데 다른 레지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레지 한번 볼게요. 사십, 삼십구, 이십사. 레지 합이 백삼. 일단 백이 넘어가면 레지만으로서도 배우를 받는 거죠. 근데 이제 번개 저항력이 또 있고 없고랑 차이가 한 두 배 정도는 나거든요. 판매가 될 때. 자, 그게 좀 약간 아쉽긴 하지만 그거 제외하고서는 충-, 활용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보통 번개 저항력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걸로 충분히 활용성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뭐 굳이 또 노바 소서 아니면은 번개 관련된 소서가 아닌 다른 류에 쓸 수가 있어요. 즉 화염 아니면 냉기 또는 피케이 아니면 다른 캐릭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번개 저항력을 이미 나는 소화가 됐다 다른 걸로, 그러면은 요걸 착용하면은 엄청난 위력을 볼 수가 있죠. 이런 대우 받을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직득으로 이 정도면은 우주급입니다. 축하. 자, 필드에서 백이십 레지 먹는 게 있잖아요. 감히 말씀드립니다. 불가능합니다. 근데 그거를 지금 갖고 오셨는데 백이십 레지가 왜 제가 불가능하냐라고 말씀드리냐면은, 제가 이십 년 동안 하면서 필드에서 백이십 레지 레어를 먹은 적 없습니다. 그럼 백구십, 백십구는 있냐? 없습니다. 백십팔은 있냐? 없습니다. 백십은 있냐? 없습니다. 그냥 없습니다. 백십 이상은 그냥 불가능하다 보시면 됩니다. 그게 나왔는데, 어, 조금 아쉽다면은 이제 라흡이라는 약간 아킬러스건이 그 뒤통수를 쫙 찌르고 있어가지고 약간 좀 라흡이 좀 잘못했는데, 만약에 여기서 라흡이 아니라 다른 유업이 붙었잖아요? 그러면은 요건 이제 십 회 캐류에서는 거의 뭐 우주급, 예, 그런 게 이제 등장할 뻔한 이제 괴물급이죠. 그래서 그런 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십 회 캐류 레어에서는 레지에서는 끝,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광패 보통 백이십 레지가 엔드잖아요. 그런 거는 너무 비싸요. 그런 거 이런, 이런 거 살라 그러면은 한 요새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약간 그런 걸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쓸 수 있는 거, 그게 바로 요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비싸요? 비싸대요. 예. 어! 자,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세계 최초로 공개합니다. 사소켓 스태프에 만들 수 있는 거 세계 최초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마 모를 거예요. 제가 스포도 안 합니다. 바로 갑니다. 세계 최초 공개. 통찰력. 스태프 통찰력입니다. 봤제이? 스태프 통찰력 천보제이? 자, 이거 질문을 주셨어요. 자, 삥부츠 지존이라고 하는데, 자, 지존이 맞느냐 안 맞느냐. 자, 일단 옵션 한번 볼게요. 삼십 달러에 삼십이 번개에 삼십팔 화염에 삼십사 독저항력에 팔십 빙에 이십오 매찬. 어, 일단 이 정도면은 약간 준지존급 맞습니다. 완전한 지존급은 아닌데 거의 준지존급이에요. 근데 준지존이라고 하면은 거의 지존급도 넘나들기 때문에 거의 그 정도에 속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이유가 일단은 삥부츠는 삥이 빠지면 안 돼요. 근데 삥이 으뜸으로 붙었죠? 그리고 부가적인 옵션도 빠지면 안 돼요. 근데 부가적인 옵션 중에서도 지금 메인으로 붙었는 게 매찬이 추가로 붙었어요. 그럼 요새 유행하는 삥과 매찬을 같이 세팅하는 그런 유행스러운 그런 부츠에 지금 가장 편승하는 부츠이기 때문에 제일 인기가 있는 것 중 한 개예요. 그러니까 일 티어 삥부츠 중에 한 개라는 거죠. 여기서 매찬이 빠지고 덱스나 뭐 페잇 아니면 뭐 중감, 뭐 빈감 이런 게 올 수가 있거든요. 전부 다 일 티어로 들어가는데 그 중에서도 요즘에 가장 핫한 게 매찬이에요. 게다가 매찬도 이십오가 으뜸이잖아요. 으뜸 매찬이 붙었는 거는 매물이 거의 안 나옵니다. 한 기수에 한 개 나올까 말까 해요. 게다가 번개 화염 독저항력, 주류 저항력들이 세 개가 붙었는 것들은 더 안 나오죠. 근데 조금 아쉽다면은, 어, 화염 저항력은 사실 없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화염 저항력이 빠지고 그 냉기 저항력 붙었는 게 삥부츠에서는 더 윗단계로 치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좀 달라진 게 삥부츠가 트라빈컬만 또 쓰는 게 아니에요. 근데 올라운드로 쓰고 올라운드로 갈 때는 그 쌍삥링이라든지 삥을 또 극강으로 안 맞추고 그냥 밸런스로 또 맞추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일반적인 사냥에서도 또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도 충분히 활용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완전 지존급은 아니고 준지존급으로 일단 수십만 원은 할 것 같아요. 예, 수십만 원급은 충분히 합니다. 와, 좀 독특한 게 왔는데 컬러가 두 종류네요. 자, 요거 루닉 탤런 ethereal입니다. 자, 유일하게 ethereal인데 활용이 가능한 거. 자, 사십 공속에 사백이십삼 피에 십오 맥 때문에 사백삼십구 명 중 이 번개 파수기 ethereal 내구도 회복. 자, 클러류는 보통 우리가 쓰는데 스킬이 많이 붙었는 거, 뭐 그런 거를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게 기본 베이스는 맞는데 예외적으로 쓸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바로 극딜용. 어? 뭐 딜용으로 쓰는 게 있나? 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있습니다. 혼돈신이라고 해가지고 피케이를 하는 세팅이 있거든요. 그런 게 옛날에는 유행하던 게 혼돈 잡신이라 그래서 이 혼돈 휠을 도는 그런 세팅이 있어요. 그런 거는 딜이 높아야 좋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어, 상악 클러라고 해가지고 풀스옵의 상악 같은 거를 어, 오음, 우음 맞나? 오음? 오음룸, 아, 우음룸 맞죠? 우음룸 박아가지고 그렇게 옛날에 피케이 세팅 많이 했어요. 근데 그거를 약간 혼합한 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ethereal이니까 데미지가 일 점 오 배죠. 게다가 내구도 회복이 있으니까 조두를 안 박아도 되죠. 그래서 한 가지 활용을 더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혼돈 잡신용으로 쓰는 건데 지금 한 가지 더 갖고 오신 것도 비슷한 느낌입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조두작을 해놓은 건데 사백 증댐에 사사사 증댐, 죽음의 사사사. 사사사를 거꾸로 하면은 사사사예요. <laughs> 무슨 얘기냐고요? 아, 죽음의 사사사입니다. 게다가 요거 갖고 오신 건 또 라후까지 있으니까 요거는 약간 사냥에도 좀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혼돈 잡신이 보통 피브이피용으로 많이 쓰지만은 사냥용으로 가지고 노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용도로도 이건 쓸 수 있을 것 같고, 조두작보다는 확실하게 로, 로작이, 로작 무기는 한 건 아니지만은 내구도 회복이 있는 요런 무기들이 대우를 받아요. 그리고 참고로 혼돈 잡신이 옛날 레거시 때는 굉장히 핫했거든요. 근데 레저렉션 옴으로 인해 가지고 피케 하시는 분들이 많이 안 넘어왔어요. 아직도 레거시 많이 머물고 있어요. 그래서 레거시에서는 대우를 받는데 레저렉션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호평을 못 받아요. 단 해외에서는 비싸요. 예, 해외는 유저분들이 레저렉션을 많이 넘어온 거 플러스 다양한 세팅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나라보다 해외에 갖고 가시면 더 가격 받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자, 요거는 암살자 이의 랩당 어뢰 십구 민첩성의 삼십구 피 칠십오 중감의 이 소켓이 있는 풀옵션의 랩당 뚜껑이에요. 자, 우리가 보통 랩당 뚜껑 있는 거는 질딤이나 아니면은 뭐 늑두라든지 이렇게 물리 피케이전으로 쓰는 게 있잖아요. 야마, 아, 암살자도 마찬가지로 이런 걸 쓰는 세팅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혼돈 잡신 같은 그런 특이한 세팅인데, 참고로 일반적으로 혼돈 잡신이라고 하더라도 근데 패캐는 또 기본적으로 와야지 극대우를 받아요. 암살자가 만약에 패캐가 있고 랩당 어레이 뭐 이런 옵션들이 왔잖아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백 단이에요. 예. 근데 이제 패캐 대신에 좀 다른 옵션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옵션이 만약에 한 줄이 빠지거나 잡업이 붙거나 하면은 가치가 굉장히 낮아지는데, 이거는 전부 다 활용할 수 있는 유업으로 다 붙었어요. 순전하게 피케 용도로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암살자 스킬과 랩당 어뢰 그리고 민첩성 생명력 중독 감소까지 전부 다 활용이 가능한 뚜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암살자 이에 이십 패케, 육십구만화에 육만화 재생, 십이 올레지. 이거는 극마나 레지 조합입니다. 보통 다른 캐릭터들은 마나를 무업으로 취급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 맞기도 합니다. 왜냐면 보통 사냥할 때는 마나가 필요 없기 때문이에요. 근데 피케 할 때는 또 달라요. 특히나 암살자 같은 경우에는 무빙을 하면서 도망을 가면서 스킬을 쓰면서 이동을 해야 돼요. 그럼 스킬이 다른 캐릭은 한 가지 쓸 때 두 개, 세 개를 더 쓴다는 거예요. 그만큼 마나의 활용성이 높기 때문에 마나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아요. 그래서 암살자의 진정한 엔드는 암살자 추가 마나가 높게 붙고 올레지 높게 붙거나 아니면 다른 옵션에 붙은 그런 것들이 진정한 피케이에서는 엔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아우, 네 종류 잘 봤습니다. 오, 둘 다 약간 미치긴 했는데, 자, 일단은 요거부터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성기사 이에 이십 패케, 오십칠 피에 이십마나 팔마나 재생, 삼십칠 번개 저항력. 자, 이거는 극피예요. 피가 삼밖에 안 빠진 엔드거든요. 보통 성기사 같은 경우에는 진정한 엔드 같은 경우에는 피케이로 가기 때문에 덱피가 붙었는 게 완벽한 엔드예요. 제일 비쌉니다. 아직 레저렉션에서는 이십 덱스 육십 피가 존재하지 않아요. 그 정도로 나오면 아마 센세이션을 일으킬 거예요. 근데 그 외적으로도 이제 거래 가격이 있거나 아니면 활용도가 있는 게 있는데, 보통 한 피, 뭐 중독 감소, 피 올레지 같은 거, 뭐 그런 것들도 대우를 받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단일 저항력이잖아요. 그래서 단일 저항력으로 쓰는 약간 가성비예요. 근데 그래도 피가 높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 쓰기는 괜찮고요. 그리고 요거는 성기사 이에 십구 패키 십삼 인첩성 육십 피에 십팔 마나에 칠 마나 재생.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패케가 아쉽게도 일이 빠져요. 만약에 이게 이십 패케로 왔다 그러면은 육 자리부터 시작입니다. 예. 근데 아쉽게 성기사 같은 경우에는 광패가 이십 패케거든요. 특히나 피케 할 때 광패로 이동을 해야 돼요. 자, 그 이유는 뭐냐면은 빨리빨리 기동성으로 이동을 해야지만이 상대방을 빨리 제압을 할 수가 있는데 예외적으로 쓰는 경우도 있어요. 유닉 모넉이나 유닉 자카론 같은 거. 그런 경우에는 십오 패케부터 쓰거든요. 오 단위로 끊어지니까요. 그래서 칠십오나 백이십오 패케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아주 뭐 못 쓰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은 광패랑 광패 아닌 거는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제가 찝어드릴게요. 자, 나는 만약에 피케이라든지 특수한 세팅용으로 유닉 모너 또는 뭐 레어 방패 또는 뭐 유닉 자카론 것도 쓴다. 요거 끼시면 되고, 그게 아니고 일반적인 그냥 사냥 세팅, 일반적인 세팅이다. 요거 끼시면 돼요. 예, 딱 요건 명확하게 찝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최근에 본 암살자 뚜껑 중에 제일 독특한 득템입니다. 자, 옵션이 암살자 이에 이십 패케, 십삼 인첩성에 랩당 육구마나, 오십 중감의 이소켓, 풀업이에요.
일단은 구성비를 음, 뜯어보자면은 기본적으로 서클릿은 패키가 있어야 되니까 기본 패케, 패케 민첩성이 있으니까 블럭률 세팅이 가능하고 어뢰도 올려줄 수가 있으면서 랩당 마나가 있으니까 레벨에 비례해가지고 마나를 또 올려줘요. 게다가 중독 감소가 있으니까 이거는 또 피케이로 쓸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이소켓까지 있으니까 이소켓에 또 활용될 수 있는 다양한 또 옵션들을 주얼이나 룬을 통해 가지고 박을 수가 있는데, 이런 독특한 것들이 보통 옛날에는 피케이 할 때, 뭐 혼돈 잡신 같은 거 할 때 굉장히 유용했어요. 근데 요새는 일반적으로 이제 백의 피케이를 많이 세팅하다 보니까 유닉 다뎀을 쓰는데, 물론 피케이 할 때도 어, 유닉 다뎀 쓰긴 하거든요. 근데 극한의 밸런스로 가면은 서클릿이 진정한 종료예요. 진정한 종료는 이제 서클릿류, 그러니까 다뎀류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옵션들이 좋으면은 대우를 받는데, 일단 전부 다 유업의 상급으로 붙었기 때문에 요거는 뭐 가격 좀, 가격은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판매도 충분히 되시는 거고, 올라운드 피케이 용도로 가능하시고, 일반적으로 그냥 사냥 세팅하는 것도 가능했어요. 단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유닉 다뎀이 요새 너무 대세여가지고 옛날보다는 상대적으로 가치를 좀 못 받는다는 점, 그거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충분히 판매 가능하시니까 한번 판매 한번 해보세요. 자, 목걸이를 삥아미로 살라고 해요. 둘 중에 한 개 골라달라고 하십니다. 첫 번째 거는 야마니의 십칠 패케 십사마나에 사마나 재생에 팔십 빙에 이십삼 회창. 삥매찬이 메인으로 있는 거예요. 삥매찬으로 보통 메인으로 있는 거는 우리가 보통 부츠류에서 많이 대우를 하는데, 왜냐면은 부츠는 코어 옵션이 달려밖에 없어요. 그래서 달려만 잘 붙고 레지 세 줄에 삥매찬을 붙으면 그게 적두전미로 끝이에요. 근데 이제 아뮬에서 이렇게 삥매찬이 같이 붙잖아요? 그럼 옵션이 한 줄 빠져야 돼요. 코어 옵션이. 그 코어 옵션이 바로 마흡이에요. 그럼 마흡이 빠지니까 보통 이제 다른 데서는 해결이 안 되거든요, 마흡이. 그래서 삥은 삥매찬 뭐 나쁘진 않은데 이제 매찬이 빠지고 마흡이 오는 게 훨씬 가격은 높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요거는 어 일단은 일단은 보류. 그리고 두 번째 거, 요거는 야마니의 십구 패키 육마업에 십오마나에 십마나 재생 팔십 빙이 있는 삥아뮬이에요. 자, 요거는 코어 옵션인 마법이 달리고 삥도 으뜸으로 달렸죠. 게다가 야마는 십칠 패키 이상부터 기본적으로 우리가 엠지삥밥이라고 하는 기본 패키 충족이 돼요. 그리고 광패로 들어가는 건 십구 패키로 들어가니까 광패 충족도 되면서 마흡과 삥을 한 번에 다 해결을 해주죠. 게다가 삥이 으뜸이에요. 코어 옵션은 마흡인데 삥이 이게 메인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럼 코어와 메인이 같이 동시에 잘 들어간 거죠. 적절하게. 그래서 두 번째 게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구매를 하려고 그러면은 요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뭐 금액은 제가 따로 말씀을 안 드릴게요. 뭐 둘 다 고가입니다. 예, 둘 다 고가 아이템이고 요게 더 좋다 하려 그러면은 요거보다는 요거를 하셔야 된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이구, 십오 방상 그레이트 허버크. 이거는 일반적으로 잘 쓰진 않는데 그래도 힘재가 좀 낮기 때문에 사용을 합니다. 이거 칠칠오 나오면 제가 선물 한 개 드릴게요. 자, 아이드 베르 오빠 나가. <laughs> 오빠.